자, 71쪽에 이제 A, B 두 사람이 마라톤 대회에서 완주할 확률이 각각 0.8이랑 0.6이야.
0.6.
어?
0.6.
0.6 맞지?
네.
그러니까 즉 PA가 0.8인 거고 PB가 얼마인 거야? 0.6인 거지?
네.
확률적으로 봤을 때. 근데 1번 AB 모두 완주할 확률. 둘 다 완주해야 되네?
둘 다 곱하면 되겠죠?
곱한다. 맞죠?
네.
얘도 완주하고 얘도 완주해야 되니까 사실은 뭐 독립을 생각 안 해도 사실 할 수 있죠.
0.48.
그렇게 되겠죠. 얘도 해야 되고 얘도 해야 되니까.
네.
동시에 해야 되니까 곱이 맞지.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고. 근데 A는 완주하고 B는 완주하지 못할 확률.
그럼 B가 완주하지 못하는 확률 곱해요?
그치, 0.8 곱하기 0.4가 되겠지. 하나도 어렵지가 않죠. 사실 그냥 상식적으로 확률적으로 생각하면 돼요. 근데 이게 지금 전제가 뭐냐면 서로 영향을 준다 안 준다? 확률적으로. 안 준다는 전제가 지금 문제를 풀고 있는데 우리가 원래 알던 대로 하는 거죠.
안 준다.
자, A, B 중에서 적어도 한 명은 완주할 확률이야. 적어도 한 명. 적어도 flag.
둘 다 완주하는 거 하나씩 완주하는 거 더해요?
적어도 한, 그러니까 얘가 완주할 수도 있고 얘가 완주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얘네 둘 다 완주할 수도 있고 너무 많잖아. 그럼 빨리 구하는 방법이야. 둘 다 완주 못하는 확률을 구해서 전체인 확률 1에서 빼면 빨리 구하죠.
아, 그렇네요. 0.2랑 0.4,
1 빼기 0.2 곱하기 0.4가 되겠지. 둘 다 완주 못하는 거를 전체에서 빼면 되니까 뭐 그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죠.
0.68.
뭐 이건 생략 안 하겠습니다. 계산에. 그 다음에
독립시행이요.
독립시행의 확률이야. 이게 뭘까? 독립시행. 그러니까 우리가 방금 독립을 했어. 근데 독립은 그 각 사건이 영향을 안 주잖아.
아, 네, 맞아요.
그럼 여러 번 반복하게 되면 계속 여러 번 이제 할 수 있게 되겠죠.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주사위를 던진다든지 동전을 던진다든지 이런 행위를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독립적인 사건을 계속 시행하는 거죠. 독립시행이에요. 그러면 봅시다. 예를 들어서 거기 얘가 하나 있는데요. 주사위가 하나 있어. 근데 이걸 세 번 던질 거야. 주사위를 세 번 던질 거야. 1의 눈이 두 번 나올 확률을 구할 거야. 그러면 한번 표로 만들어 볼게요. 세 번 던지니까 1회가 있고 2회가 있고 3회가 있지.
네.
근데 두 번 나와야 돼, 1이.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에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첫 번째 나오고 두 번째 안 나오고 세 번째 나올 수도 있잖아.
네. 네.
아니면은 첫 번째 안 나오고 두 번째, 세 번째 나올 수도 있지.
네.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지.
네.
근데 확률은 어떻게 되니?
첫 번째 1이 나올 확률,
6분의 1,
두 번째 1이 나올 확률, 세 번째 1이 안 나올 확률.
6분의 1, 6분의 5,
그렇지. 얘는 계산 어떻게 되니? 6분의 1, 6분의 5, 6분의 1.
6분의 5, 6분의 1, 6분의 1, 아, 6분의 5, 6분의 1, 6분의 1.
얘는 계산 어떻게 되니? 6분의 5, 6분의 1, 6분의 1이잖아.
네.
식도 똑같지? 근데 이게 분류했으니까 이게 다 어떻게 할까 결국? 얘네들 다 더할 거 아니야.
네.
근데 이거를 다 이제 더해서 이제 이게 확률이 되는 건데, 근데 약간 이것도 약간 조금 생각, 약간 조합으로 생각을 하면은 세 칸 중에 두 칸을 뽑는 거 아니야?
네.
3C이지 이게.
오.
맞지? 그렇게 생각을 해서 할 수 있다. 그리고 이것도 약간 나오는 확률, 나오는 확률, 안 나오는 확률이잖아. 근데 약간 이거를 간추려서 쓰면 어떻게 돼? 나 세 번 중에 두 번 나와야 돼. 근데 나올 확률이 얼마야? 6분의 1인데 이거 두 번 나와야 되고 안 나올 확률 6분의 5인데 한 번만 안 나와야 돼. 이항 정리랑 비슷하죠. 아, 앞전에 배웠다. 이게 독립시행 확률이에요.
오.
맞죠?
네.
딱 이게 이렇게 이 곱하기 3 역할을 얘가 하는 거죠.
네.
이렇게. 근데 이거를 이제 공식처럼 쓰면은 나 n번 중에 r번 나와야 되는데 나올 확률이 뭐 예를 들어 뭐라고 할까? P라고 할까? P가 r번 나와야 돼. 그럼 안 나오는 확률은 뭐라고 하면 돼?
R 마이너스 1 마이너스 R.
1-P라고 하면 되지.
아, 1 마이너스 P.
1-P 몇 번? 는 몇 번?
N 마이너스 R1.
N-R번 돼야 되겠지. 그런 식으로 공식화 할 수 있겠다.
네.
이런 말이고요. 그래서 이제 한번 예제 한번 가보면 과녁에 명중시킬 확률이 4분의 3인 사격 선수가 4발을 쏘네요. 확률이 4분의 3인 선수가 4발을 쏴. 3발 이상 명중시킬 확률. 3발 이상 명중시키려면 3발 이상. 몇 발 첫 번째는 몇 발 맞추는 거?
세 발.
3발 맞추고 3발 맞추는 거. 3발 맞추고 3발 맞추는 확률. 3발만 명중시킬 수 있어. 그럼 두 번째는 4발 명중시킬 수도 있잖아.
네.
둘 다 구해야 되지 않겠어?
네.
3발 명중시키는 확률 어떻게 돼? 4발 중에 몇 발 맞춘다?
세 발. 4분의 4분의
3발 맞춘다. 맞출 확률은 얼마다? 4분의 3이다. 근데 이게 몇 번 맞춘다? 3번 맞춘다.
세 번 맞춘다.
안 맞출 확률은 4분의 1이다. 이렇게 되겠죠.
네.
얘는 4발 맞출 확률은 4번 중에 4발 다 맞춘다.
맞춘다.
그럼 4분의 3이 몇 번이다?
네 발.
4번이다.
끝.
그럼 안 맞추는 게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어차피 0제곱이니까 1이 되잖아. 맞지? 응.
그러면 계산상 이건 4고요. 이거 4, 4, 이 4랑 이 4는 약분하면 되겠네요.
네.
맞죠? 그럼 뭐죠? 4, 4 세 번 곱하면 뭐죠?
64.
64분의 뭐입니까?
27.
27인데, 자, 얘는 뭡니까? 어허, 이건 1이죠?
네.
어허, 이거 64에다 또 4 곱하면 뭐가 되죠?
256.
256이죠?
네.
분의 3 4번 곱하면 뭐죠?
481.
81이죠?
네.
이거 어떻게 계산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분류했으니까.
더해요.
더해야 되죠. 통분해야 되죠. 4 곱해야 돼. 256분의 뭐예요?
S.
어허, 74. 네가 그러니까 계산을 못하는 거야. 안 하니까. <laughs> 자, 더하면 어떻게 돼?
A.
256분의
289 189.
189가 되겠지.
네.
그렇게 되는 거야. 1번 더. 자, 적어도 한 발 명중시킬 확률.
모두 명중시키지 못할 확률.
그치? 한 발, 적어도 한 발이니까 너무 많잖아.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너무 많잖아.
256분의 1이네.
그치? 오, 맞지. 256분의 1이지.
네.
오, 빠른데? 그걸 1에서 빼면 되나?
네.
이해해버렸어.
255.
이거, 아니, 저, 모두 명중시키지 못할 확률이 어떻게 돼?
맞네.
지금? 적어도 한 발 맞추려면은 한 발도 못 맞추는 걸 전체에서 빼면 되잖아. 한 발도 못 맞출 확률 얼마야? 나 네 발 중에 한 발도 못 맞췄어. 그러니까 4분의 1이 몇 번? 못 맞춘 게 몇 번?
네 번.
네 번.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게 256분의 1이지. 이걸 1에서 빼면은 256분의 255가 되겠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음.
그 다음에 다른 너 편집 때문에 가야 되지 이제. 보자.
저요? 새로 찍을까 싶기도 합니다. 너무 버벅거려가지고.
자, 독립시행의 확률. 빨간 구슬 한 개, 노란 구슬 3개가 들어. 주머니에서 이런 주머니가 있어. 임의로 한 개의 구슬을 꺼내어 빨간 구슬이 나오면 한 개의 동전을 4번 던지. 동전 몇 번?
네 번.
4번 던져. 노란 구슬이 나오면 한 개의 동전을 몇 번? 3번 던져.
세 번 던지.
동전의 앞면이 몇 번? 두 번 나올 확률을 구해.
왜 복잡실했습니까?
일단은 루트가 이거 일단 여기서 공을 하나 꺼내는 거잖아요, 맨 처음에는.
네.
맞나요?
네.
근데 빨간 게 나올 수도 있고 노란 게 나올 수도 있는 거죠.
네. 네.
일단 루트, 그러니까 그렇게 크게 두 가지 루트로 나뉘게 되죠. 첫 번째 빨간 루트, 빨간 공 루트.
살아남지.
어? 빨간 공 루트로 하면 빨간 공을 뽑을 확률 자체가 얼마입니까?
4분의 1.
아니요.
네.
4분의 1이죠.
네. 예.
4분의 1이죠. 4분의 1. 빨간 공 나올 확률이 4분의 1. 4분의 1이 나와서 동전을 몇 번 던져?
네 번.
4번 던지는데 앞면 몇 번 나와야 돼? 두 번 나와야 돼.
번 나와야 된다.
앞면 나올 확률 얼마야?
10, 12.
동전이 나오는 거야.
동전이에요?
동전 던져서 앞면 나올 확률 얼마? 2분의 1이지.
아, 2분의 1, 네.
2분의 1이야.
네.
근데 동전은 나올 확률도 안 나올 확률도 2분의 1이야.
네.
2분의 1 몇 번?
네 번.
4번인 거지 뭐. 두 번 두 번이니까.
그쵸?
동전이. 그치? 그 다음에 두 번째 루트는? 노란 공 루트 확률 얼마?
2분의 3.
4분의 3. 그럼 동전 몇 번 던져?
세 번.
3번 중에 몇 번? 두 번 나와야 돼.
세 번.
2분의 1 몇 번? 총 3번이 되는 거지.
세 번. 네.
그래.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4C가 뭐니? 6이죠.
네.
오호, 6. 그냥 6이랑 자,
테스트였어요.
패스할 거야? 너 계산 너무 못하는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16, 16, 자, 2분의 1 하나 놔둘게. 하자. 16분의 1이지? 약분하면 2랑 3이냐? 그 뭐네 이거? 32분의 3이냐?
네.
얘는 뭐야?
3.
3이지?
네.
4분의 3 곱하기 3 곱하기 8분의 1이야?
네.
얼마야? 32분의 9야? 더해서 얼마야? 32분의 얼마예요? 10이에요?
12, 네.
약분하면은 4, 32, 4, 8, 32, 8분의 3이 되겠죠?
8, 8. 네.
그런 식으로. 자, 또 이번에는 조금 발전한 문제가 오겠네. 수직선 위에 원점에 점 P가 있다. 한 개 주사를 던져서 소수의 눈이 나오면 점 P를 양의 방향으로 이만큼, 소수가 아닌 눈이 나오면 음의 방향 1만큼 움직인다. 주사위 5번 던질 때 점 P가 4의 위치에 있을 확률을 구해라. 좀 복잡하죠?
네.
근데 일단 소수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X라고 하고 소수의 눈이 안 나오는 횟수를 Y라고 했을 때 어쨌든 합쳐서 몇 번? 5번.
다섯 번.
5번. 주사위 5번 던지. 결국 연립으로 풀어야 되는 거거든.
네.
근데 정수 계산법이 어떻게 돼? 소수 눈이 나오면 양의 방향으로 이만큼, 아닌 눈이 나오면 음의 방향으로 1만큼이니까 그 계단 문제랑 똑같지. 이기면 계단 올라가고 지면 계단 내려가고 그 문제야. 이기면 두 칸 오른쪽, 지면 한 칸 왼쪽 이 말이잖아.
아.
응. 근데 이게 뭐가 돼야 된다? 4가 돼야 된다.
4가 돼야 된다.
이렇게 여기서 XY 일단 구해야 돼.
아, 그러면은 3x는 9니까 x는 3이고
응. 3x x3. 그러니까 3번 나와야 돼, 소수 눈이.
y는 네.
맞지? 그래서 이제 독립시행으로 하면 어떻게 돼요? 5번 중에 몇 번 나와야 돼?
세 번.
3번 나와야 돼. 근데 소수는 주사위에서 소수가 뭐뭐뭐 있어?
2분의 1.
2, 3, 5.
2, 3, 5.
세 개지.
네.
6분의 3이니까 나올 확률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5번.
2분의 1, 2분의 1이니까 그냥 2분의 1 5번. 이거 10이지.
네.
어떻게 되니? 계산.
32분의 10.
네?
32분의 10.
32분의 10 약분 16분의 5 되겠죠.
5.
그렇습니다. 요까지가 2단원이에요.
와우.
다음 시간에 통계입니다.
통계.